이번 주 국내 경제와 증시 흐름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한 주의 투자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핵심 포인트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이번 주 코스피는 글로벌 증시의 영향을 크게 받으면서도 대형 기술주 중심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2차전지 업종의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시장이 과도한 눌림 없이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개별 성장주의 변동성이 컸는데 수급이 하루 단위로 크게 바뀌면서 테마성 종목들의 움직임이 두드러졌습니다. 물가 지표는 완만하게 안정되는 흐름이 이어졌고 소비 회복세는 크게 꺾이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내수 부양 정책 효과가 일부 지표에서 확인되면서 경기 둔화 우려는 다소 줄어든 상황입니다. 특히 수출은 반도체 회복 덕분에 꾸준히 증가했고 무역 수지도 최근 몇 달 연속 흑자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기업들의 체감 경기도 전월 대비 소폭 개선되었습니다. 이번 주 투자자들이 주목한 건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한국의 기준금리 동결 기조가 이어지면서 채권금리가 안정돼 주식시장의 부담이 줄었습니다. 둘째, 환율이 안정세를 보이며 외국인 자금이 다시 일부 유입되는 흐름으로 돌아섰습니다. 셋째, 글로벌 기술주 흐름이 긍정적으로 유지되면서 국내 반도체와 IT 관련주에도 긍정적인 심리가 퍼졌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주 시장은 불확실성은 여전히 있지만 반도체 중심의 회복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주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글로벌 경제 지표가 다시 시장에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변동성은 있지만 큰 흐름은 안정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국내 경제와 증시 요약이었습니다.